부산 지역에 있는 중소기업의 수가 이백오십여 개라는 사실 알고 있나요? 그 중에도 대기업 수준의 임금과 복지를 해주는 중소기업도 있지만 많은 학생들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 대학에서는 중소기업 인식 개선에 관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윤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일 승학캠퍼스 교수회관 삼 층에서 고용노동부가 주최하는 중소기업 인식 개선을 위한 기업 인사 담당자와의 만남이 개최됐습니다. 고용노동부 측은 특정 대기업만을 선호하거나 중소기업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에게 인식 개선을 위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이번 행사를 주최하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중소기업 하면 환경이 안 좋고 근무 조건도 안 좋고 뭐 보수도 열악하고 그럴 것이다 하는 저 인식이 조금 있는 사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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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관에서 해줄 수 있는 거는 우리 관내도 뭐 좋은 기업들이 더러 많이 있는데 그런 기업들을 어떤 어떤 기업들이 있다는 걸 알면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취업 준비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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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좋은 기업들을 좀 소개를 해주자 하는 취지에서 하게 됐죠.
음.
부산 지역의 고등학교와 대학교를 대상으로 총 열세 개의 학교에서 진행된 이번 행사는 중소기업 인사 담당자가 직접 찾아와 설명을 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대학에서 개최된 행사에서는 금속 물체를 만드는 태광기업과 페인트를 생산하는 다국적 기업 조광요턴이 참석해 학생들에게 각 기업에 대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그 노는 날 유급 휴가 빼놔놓고 경주 경조 휴가만 따지니까 사십삼 일인가? 예, 그 정도 되더라고요. 퇴직금 누진제 아직까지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삼 년에서 오 년 근무를 하면 일 년치를 더 주는 것부터 해갖고 이십 년 근무하면 이십오 년치를 줍니다.
각 기업 인사 담당자들의 설명이 끝난 후에는 질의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학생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중소기업에 대해 잘 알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우선 취업 준비한 입장에서 대기업에 대한 이야기들은 있지만 또 부산에 있는 중견기업들, 어떤 히든 챔피언들에 대해서 정보가 없었는데 오늘 와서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서 좀 기분이 좋습니다. 중소기업 하면 어떤 사실 작은 규모라는 부분을 생각했었는데요. 그래서 아, 내가 여기 연봉도 작고 뭐 복지도 부족할 테고 또 근무 시간도 상대적으로 또 많을 테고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은 가서 조금 인식을 제 편견이라고 하겠죠. 그런 걸 깬 것 같아서 깬 것 같습니다.
다양하고 좋은 중소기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다수 학생들은 기업에 대한 정보가 없어 중소기업을 기피하는 현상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행사를 통해 중소기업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어 취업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 다우뉴스 이윤입니다.